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는 한 칠십 대 남성의 이야기입니다. 그분은 평생 약을 한 움큼씩 드셨습니다. 혈압약, 혈당약, 피로의 복제까지. 하지만 몸은 점점 더 지쳐갔습니다. 매일 아침 피로가 쌓이고 밤이면 다리가 무겁고 손발이 저렸습니다. 병원 검사는 정상이라는데 몸은 도무지 정상 같지 않았습니다. 그때 그분이 우연히 한 의사의 말을 듣게 됩니다. 비싼 약보다 매일 꾸준한 비타민C 한 알이 혈관을 더 바꿉니다. 그분은 반신반의했지만 그날부터 매일 아침, 점심, 저녁 비타민C를 나눠 먹기 시작했습니다. 두 달이 지나자 손끝이 따뜻해지고 장기침이 줄었습니다. 세 달째엔 혈관 탄성 수치가 안정됐습니다. 의사도 놀랐습니다. 비타민C 한 알, 그 단순한 습관이 그분의 몸을 바꾼 겁니다. 여러분, 놀랍게도 이 이야기는 실제입니다. 제가 사십 년 동안 환자들을 보며 느낀 건 비타민C는 약이 아니라 습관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같은 비타민C를 먹는데도 어떤 분은 효과를 보고 어떤 분은 아무 변화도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비타민C는 다 같은 비타민C가 아닙니다. 어떻게 먹느냐가 몸에 들어오느냐를 결정합니다. 하루에 천 밀리그램 먹는데 왜 효과가 없죠? 매일 챙기는데 왜 피곤하죠? 진료실에서 수없이 들은 질문입니다. 문제는 비타민C가 아니라 복용법입니다. 대부분의 시니어분들이 잘못된 방법으로 드시기 때문입니다. 아침 공복에 한 번에 삼키고 커피 한 잔과 함께 넘깁니다. 흡수되기도 전에 몸 밖으로 빠져나갑니다. 그렇게 십 년을 먹어도 몸속에는 남지 않습니다. 결국 비타민은 효과 없다. 이렇게 단정 짓게 됩니다. 하지만 방법을 바꾸면 결과가 달라집니다. 실제로 저는 수많은 환자분들의 혈관 수치를 비타민C 루틴 하나로 바꾼 경험이 있습니다. 몸이 노화될수록 흡수력은 떨어집니다. 음식도 약도 비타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먹느냐보다 어떻게 먹느냐가 중요합니다. 비타민C는 세포를 회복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몸속 산화물질을 잡아주고 피로한 혈관을 정화시킵니다. 하지만 그 힘은 제대로 들어올 때만 발휘됩니다. 흡수되지 않으면 그저 비싼 오렌지 주스일 뿐입니다. 그래서 저는 비타민C를 보약이라 부르지 않습니다. 습관의 증거라 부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지금도 약국에서 산 비타민 한 알을 그냥 아무 때나 드시나요? 댓글로 한번 남겨보세요. 나는 언제 비타민C를 먹는다. 여러분의 루틴이 궁금합니다. 여러분이 올바르게 먹기 시작하면 몸은 바로 반응합니다. 피로가 덜하고 잠이 깊어지고 감기가 잘 오지 않습니다. 이건 약효가 아니라 회복력입니다. 몸은 나이보다 습관을 더 기억합니다.
매일의 작은 루틴이 혈관의 나이를 바꿉니다. 많은 분들이 말합니다. 나는 이미 늦었어. 지금 시작해도 소용없을 거야. 아닙니다. 몸은 여전히 새로워질 준비가 돼 있습니다. 지금 시작하면 됩니다. 비타민C의 역할은 단순히 피로회복이 아닙니다. 노화된 세포를 되살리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영상을 복용법보다 습관의 전환이라 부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몸은 듣고 있습니다. 나는 오늘부터 바꾼다. 그 마음 하나면 충분합니다. 그 전에 한 가지만 약속해 주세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약값보다 싼 보약, 비타민C는 얼마나보다 어떻게입니다. 비타민C가 왜 흡수되지 않는가? 그 숨겨진 이유를 하나씩 밝혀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봅니다. 나는 매일 비타민C를 챙겨 먹는데 왜 피곤이 안 풀리죠? 정답은 흡수에 있습니다. 몸이 받아들이지 못하면 아무리 좋은 비타민이라도 그냥 통과해 버립니다. 비타민C는 수용성입니다. 즉, 물에 녹는 성질이 강합니다. 그래서 몸이 필요 없는 양은 그냥 소변으로 빠져나갑니다. 한 번에 많이 먹는다고 몸에 더 쌓이지 않습니다. 남는 양은 배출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한 번에 섭취한 비타민C 흡수율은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나머지는 버려집니다. 몸이 필요로 하는 순간에 조금씩 들어가야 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노년기엔 이 단순한 흡수의 과정이 쉽지 않습니다. 위가 약해지고 위산 분비가 줄어들면서 비타민C의 용해가 잘 안됩니다. 이 말은 몸속으로 들어가는 문이 좁아진다는 뜻입니다. 게다가 대부분의 시니어 분들은 매일 약을 여러 가지 드십니다. 혈압약, 당뇨약, 콜레스테롤 약 등 이 약들이 위 점막을 자극해서 흡수력을 더 떨어뜨립니다. 결국 비타민C가 위에서 제대로 녹지 못하고 그냥 장을 지나 소변으로 배출됩니다. 그래서 몸은 비타민C를 충분히 받지 못한 채 항상 피로한 상태로 남습니다. 이건 단순한 영양 부족이 아니라 흡수 장애입니다. 몸이 받아들이지 못하니 먹는 양을 늘려도 효과가 없는 겁니다. 이때 대부분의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더 많이 먹으면 되겠지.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비타민C는 한 번에 오백 밀리그램 이상 먹어도 더 이상 흡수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천 밀리그램을 먹으면 절반 이상은 그냥 빠져나갑니다. 오백 밀리그램을 두 번 나눠 먹는 것이 훨씬 효율적입니다. 몸이 필요로 할 때 조금씩 나눠주는 게 핵심입니다. 그런데 노년기의 흡수를 방해하는 또 하나의 큰 요인이 있습니다. 바로 잘못된 복용 습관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듣는 실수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째, 공복에 복용하는 경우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에 비타민C 한 알, 많이들 이렇게 하시죠.
공복일 때는 위산이 거의 없습니다. 그 상태에서 비타민C가 들어가면 속이 쓰리고 흡수도 잘 안 됩니다. 특히 위가 약하거나 위염이 있는 분은 공복 복용은 피해야 합니다. 식사 직후나 간단한 과일, 견과류를 먹은 뒤에 비타민C를 함께 드셔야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둘째, 커피와 함께 복용하는 습관입니다. 아침 식사 후 커피를 마시면서 비타민C를 같이 삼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카페인은 비타민C의 체내 잔류 시간을 절반으로 줄입니다. 즉, 흡수되기도 전에 배출 속도를 높여버립니다. 커피나 홍차, 녹차 등은 비타민 복용 일 시간 후에 마셔야 합니다. 셋째, 한 번에 과량을 복용하는 경우입니다. 귀찮으니까 하루치 몰아서 먹자. 이 습관이 가장 흔합니다. 하지만 비타민C는 몸에 저장되지 않습니다. 소량씩 꾸준히 들어가야 세포 속에서 작용합니다. 한꺼번에 먹으면 잠깐 혈중 농도만 높아지고 세네 시간 안에 거의 빠져나갑니다. 이 세 가지만 고쳐도 비타민C의 체내 농도가 놀랍게 달라집니다. 그럼 왜 이렇게 흡수가 어려워지는 걸까요? 그 이유는 몸의 나이가 아니라 장기들의 피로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위, 간, 신장 같은 주요 기관들이 영양소를 다루는 능력이 떨어집니다. 위는 소화를 잘 못하고 간은 변환 속도가 느려지고 신장은 배출을 조절하지 못합니다. 즉, 먹는 법을 바꾸지 않으면 몸은 끝없이 공급만 받는 상태로 머뭅니다. 정작 세포는 목마른데 비타민은 그냥 스쳐 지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흡수 환경을 만드는 겁니다. 비타민C가 잘 작용하기 위해선 위가 편안해야 하고 체내 수분이 충분해야 합니다. 물을 자주 마시고 위에 부담 없는 식사를 하면서 비타민을 천천히 섭취해야 몸이 자연스럽게 받아들입니다. 여기서 꼭 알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비타민C는 몸이 스스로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음식이나 보충제로 매일 외부에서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흡수가 안 되면 그 모든 노력이 헛수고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비타민C는 먹는 게 아니라 몸에 스며들게 해야 합니다. 즉, 입으로 삼키는 순간보다 몸이 받아들이는 과정이 훨씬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몸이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흡수율을 높이는 복용 루틴이 있을까요? 여러분, 비타민C라고 하면 가장 먼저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아마 대부분 이렇게 말하실 겁니다. 감기 예방제요. 면역력을 올려주는 거죠? 맞습니다. 하지만 그건 비타민C 일부분일 뿐입니다. 비타민C는 단순히 감기 막는 영양제가 아니라 몸을 회복시키는 세포 보조제입니다. 쉽게 말해 비타민C는 우리 몸의 복구 인력입니다. 세포가 손상되면 그 자리에 달려가서 다시 연결하고 메워줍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 복구 인력이 더 절실해집니다. 젊을 땐 세포가 스스로 회복하지만 육십 대 이후에는 그 속도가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피로가 오래가고 상처가 잘 낫지 않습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비타민C입니다. 비타민C는 콜라겐을 만드는데 필수 역할을 합니다. 피부 탄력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혈관벽, 근육, 잇몸, 뼈까지 모두 콜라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즉, 비타민C는 혈관과 장기를 지탱하는 기둥을 다시 세워주는 물질입니다. 또한 비타민C는 철분을 흡수시키는 역할도 합니다. 많은 분들이 빈혈 때문에 철분제를 드시지만 흡수가 잘 안 된다고 느끼시죠? 그건 비타민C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철분은 몸속에서 산화되기 쉬운데 비타민C가 함께 들어가면 철분이 안정된 형태로 변해 흡수가 훨씬 잘 됩니다. 결국 비타민C가 부족하면 피가 산소를 운반하지 못해 피로가 더 심해지고 기운이 없게 느껴집니다. 이렇게 보면 비타민C는 단순한 면역제가 아니라 에너지의 연결자입니다. 세포와 혈관, 산소와 영양소를 잇는 다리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많은 분들이 비타민C를 종합비타민에 들어있는 양으로만 생각하신다는 겁니다. 종합비타민을 보면 비타민C가 백 밀리그램 정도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노년기 몸에 필요한 양이 절반도 안 됩니다. 하루 필요량은 성인 기준 오백에서 천 밀리그램 정도입니다. 그보다 적으면 혈중 농도가 유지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의사들도 종합비타민 외에 비타민C를 따로 챙겨 먹습니다. 왜냐하면 몸은 매일 산화되고 매일 피로해지고 매일 다시 복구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비타민C는 우리 몸속 산화물질, 즉 노폐물을 잡아내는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세포 속에서 불필요한 산소가 쌓이면 그게 바로 노화의 시작이죠. 피부가 칙칙해지고 혈관이 굳어지고 피로가 쌓이는 이유가 바로 이 산화 때문입니다. 비타민C는 그 산화를 막습니다. 이걸 항산화 작용이라고 부릅니다. 항산화는 젊음을 유지하는 가장 기본적인 힘입니다. 노년기에 비타민C가 필요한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몸이 스스로 회복할 힘을 잃기 때문입니다. 그 힘을 대신해 주는 게 바로 비타민C입니다. 비타민C는 면역세포를 보호하고 감염이나 염증이 생겼을 때 그 세포들이 오래 버티게 만듭니다. 즉, 면역을 올리는 게 아니라 지켜주는 겁니다. 여기서 또 한 가지 오해가 있습니다. 비타민C를 감기 예방제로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감기는 면역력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피로, 스트레스, 수면 부족이 면역을 약하게 만듭니다. 비타민C는 그 모든 요소를 연결해 몸이 스스로 버틸 수 있게 만듭니다. 즉, 면역의 토대를 세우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비타민C는 특정 질병을 막는 약이 아니라 몸의 환경을 바꾸는 힘입니다. 비타민C가 부족하면 몸속 복구 시스템이 흐트러집니다. 그럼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작은 상처가 오래가고 잇몸이 잘 붓고 피부가 푸석해집니다. 이건 노화가 아니라 비타민C의 부재가 만든 현상입니다. 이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얼마나 꾸준히 먹느냐입니다. 비타민C는 하루 이틀로 효과를 보지 않습니다. 세포가 바뀌려면 최소 사 주, 혈관이 회복되려면 세 개월은 걸립니다. 그래서 비타민C는 루틴의 영양제입니다. 하루 한 번이 아니라 습관으로 이어질 때 진짜 힘을 발휘합니다. 여러분이 매일 물을 마시듯 비타민C도 그렇게 몸의 일부로 만들어야 합니다. 여러분, 앞서 비타민C의 역할을 들으셨죠? 이제 그 힘을 실제로 느끼려면 방법을 바꿔야 합니다. 오늘은 제가 사십 년 동안 직접 실천해온 비타민C 루틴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루틴은 저뿐만 아니라 많은 환자분들이 따라 하시면서 혈관 수치와 피로감이 달라진 방법입니다. 먼저 꼭 기억해야 할 한 문장입니다. 비타민C는 한 번에 많이보다 나눠서 꾸준히가 더 강하다. 많은 분들이 하루에 한 번만 먹습니다. 하지만 비타민C는 몸에 오래 머무르지 않습니다. 먹은 지 세네 시간이면 혈중 농도가 내려갑니다. 그래서 하루 세 번 나눠 먹는 습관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저는 이렇게 루틴을 짭니다. 아침 식사 후, 점심 식사 후, 저녁 식사 후 세 번으로 나누어 먹습니다. 한 번에 오백 밀리그램씩 하루 천오백 밀리그램을 기본으로 유지합니다. 그럼 아침에 공복으로 먹어도 되나요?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절대 공복은 피하세요. 공복에 먹으면 위가 쓰리거나 흡수가 떨어집니다. 꼭 식사 직후에 물 한 컵과 함께 드세요. 물은 체내 순환을 돕고 비타민이 장까지 잘 이동하게 해줍니다. 비타민C는 위산과 만나야 효과적으로 용해됩니다. 그래서 식사와 함께가 가장 좋습니다. 제가 실천하는 방법은 아주 단순합니다. 아침 식후 오백 밀리그램, 점심 식후 오백 밀리그램, 저녁 식후 오백 밀리그램 이렇게 하루 삼 회로 나누면 하루 종일 일정한 혈중 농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C는 축적형이 아닙니다. 꾸준히 들어와야 합니다. 즉, 양이 아니라 리듬이 중요합니다. 만약 위가 약하시다면 일반 정제보다 리포좀형이나 분말형을 추천드립니다. 리포좀형은 지질막에 쌓여 있어 위에서 천천히 흡수됩니다. 그래서 속이 편하고 흡수율도 훨씬 높습니다. 분말형은 물에 타서 마시는 방식입니다. 위가 예민하거나 알약 삼키기 어려운 분들에게 좋습니다. 물에 타서 조금씩 마시면 비타민C가 서서히 흡수되어 부담이 훨씬 적습니다.
여기서 자주 나오는 질문이 있습니다. 다른 비타민과 함께 먹어도 되나요? 가능합니다. 하지만 순서와 간격이 중요합니다. 아침엔 비타민 B와 C를 함께 먹습니다. 서로 시너지가 있습니다. 에너지 대사와 피로 회복을 함께 도와줍니다. 점심에는 비타민 D, 칼슘, 마그네슘을 먹습니다. 비타민 C는 이들과 섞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유는 칼슘이 비타민 C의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비타민 C와 칼슘제는 두 시간 이상 간격을 두고 드세요. 저녁에는 오메가쓰리나 유산균을 추천드립니다. 이때는 비타민C를 굳이 같이 먹지 않아도 됩니다. 즉, 비타민C는 아침과 점심 사이에 집중하고 다른 영양제는 점심 이후로 분리하면 가장 이상적인 균형이 됩니다. 이 루틴을 세 개월만 지켜보세요. 몸이 바로 반응합니다. 아침 피로가 줄고 소화가 편해지고 피부나 잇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그런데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물의 중요성입니다. 비타민C는 수용성이기 때문에 충분한 물과 함께 들어가야 합니다. 하루 여섯에서 일곱 잔 이상은 꼭 마셔야 합니다. 물이 부족하면 비타민C가 순환하지 못하고 그냥 소변으로 빠져나갑니다. 비타민C는 몸의 순환을 돕는 친구입니다. 하지만 물이 부족하면 그 친구가 움직일 길이 없습니다. 따라서 비타민C를 드실 때 항상 물길을 열어준다고 생각하세요. 그게 혈관 회복의 시작입니다. 저는 비타민C를 약이 아니라 신호로 봅니다. 몸에 이제 회복하자. 이 신호를 꾸준히 보내주는 겁니다. 그 신호가 하루 한 번이면 몸은 깜빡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 번이면 몸이 기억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말합니다. 비타민C는 알약이 아니라 루틴의 리듬이다. 만약 평소 위가 약하거나 속쓰림이 있는 분들은 식사 중간이나 식후 십 분 이내에 드세요. 위산이 어느 정도 나올 때 비타민C가 자연스럽게 녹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커피나 홍차, 녹차를 비타민C 복용 직후엔 피하세요. 카페인이 흡수를 방해합니다. 적어도 한 시간 정도 간격을 두는 게 좋습니다. 하루를 이렇게 루틴으로 나누면 비타민C는 더 이상 보조제가 아닙니다. 당신의 몸속 시간표가 됩니다. 이 루틴을 꾸준히 유지하면 비타민C가 단순히 피로를 푸는 게 아니라 혈관의 나이를 되돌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지속적으로 복용한 분들은 피로감이 줄고 아침 기상이 훨씬 가벼워졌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제 비타민C를 먹는 법에서 사는 법으로 바꿀 준비가 되셨습니다. 비타민C는 방법 하나만 달라져도 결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다섯 가지는 실제로 많은 분들이 반복하는 잘못된 복용 습관입니다. 이 다섯 가지만 고쳐도 흡수율이 두 배 이상 달라집니다. 첫 번째, 커피나 녹차와 함께 먹는 습관입니다. 아침에 비타민C를 삼키고 바로 커피를 마시는 분 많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비타민의 절반을 날려버립니다. 카페인은 비타민C의 배출 속도를 빠르게 만듭니다. 몸이 흡수하기도 전에 소변으로 빠져나갑니다. 또한 커피와 차에 들어있는 폴리페놀 성분이 비타민C의 산화작용을 방해합니다. 두 번째, 아침 공복 복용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에 비타민C를 삼키는 분 많죠. 위가 비어있는 상태에서 산성이 강한 비타민C가 들어오면 위 점막을 자극합니다. 속이 쓰리고 흡수율도 낮아집니다. 특히 위염이나 역류가 있는 분은 공복 복용은 피해야 합니다. 비타민C는 식사 후 또는 간단한 간식과 함께 드셔야 합니다. 세 번째, 칼슘이나 철분제와 함께 먹는 습관입니다. 많은 분들이 영양제를 한 번에 삼킵니다. 하지만 칼슘과 철분은 비타민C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칼슘은 위의 피에이치를 높여 산성 환경을 약하게 만듭니다. 비타민C는 산성일 때 가장 잘 녹습니다. 결과적으로 비타민C가 흡수되지 못하고 그냥 지나가 버립니다. 또한 철분제는 비타민C와 함께 먹을 때 일부 흡수는 높아지지만 과량일 경우 위 자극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모두 먹을 땐 시간차를 두는 게 중요합니다. 비타민C는 아침 식후, 칼슘이나 철분제는 저녁 식후에 드세요. 이렇게만 나눠도 영양제들이 서로 싸우지 않고 자신의 역할을 제대로 합니다. 네 번째, 고용량을 한 번에 먹는 습관입니다. 귀찮으니까 하루치 몰아서 먹자. 많이들 이렇게 하시죠. 하지만 비타민C는 몸속에 저장되지 않습니다. 한 번에 많이 먹으면 그 순간만 반짝이고 몇 시간 안에 빠져나갑니다. 또한 고용량은 위에 부담을 줍니다. 특히 천 밀리그램 이상을 한 번에 먹으면 복부 팽만이나 속 불편함을 느끼는 분이 많습니다. 비타민C는 작은 양을 나누어 꾸준히, 이게 핵심입니다. 비타민C는 폭식형보다 간식형이 효과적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속이 불편한데 계속 복용하는 습관입니다. 비타민C를 먹고 속이 쓰리거나 답답할 때 그냥 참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신호입니다. 지금 위가 힘들다는 몸의 말입니다. 그 상태에서 계속 먹으면 흡수가 잘 안 됩니다. 오히려 위 점막이 더 피로해집니다. 그럴 땐 일단 하루 이틀 쉬었다가 형태를 바꿔보세요. 정제형에서 분말형이나 리포좀형으로 바꾸면 흡수가 훨씬 부드럽습니다. 즉, 몸이 불편하면 비타민을 바꾸는 게 아니라 형태와 타이밍을 조절해야 합니다. 사람마다 체질과 약 복용이 다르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맞는 하나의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몸의 리듬과 장기의 흐름에 맞춘 기본 루틴은 존재합니다. 먼저 하루를 세 구간으로 나누세요. 아침, 점심, 저녁 이 세 번이 몸이 비타민을 받아들이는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아침 식후에는 비타민 B와 C, 아침은 하루의 시동입니다. 밤새 쉬었던 몸이 깨어나는 시간이라 에너지가 가장 필요합니다. 비타민 B는 음식을 에너지로 바꿔주는 연료이고 비타민C는 그 연료가 원활히 순환하도록 돕는 조력자입니다. 그래서 아침엔 비타민 B와 C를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식사 후 물 한 컵과 함께 공복이 아닌 상태에서 천천히 삼키는 게 좋습니다. 이때 커피는 비타민 흡수를 방해하니 적어도 한 시간 뒤로 미루세요. 점심 식후에는 비타민 D와 마그네슘, 점심은 햇빛과 함께 하는 시간입니다. 비타민 D는 햇빛과 가장 친합니다. 햇볕을 십 분 정도 쬐어주면 비타민 D의 활성도가 높아지고 마그네슘이 그 작용을 도와줍니다. 비타민 D와 마그네슘은 뼈와 근육의 피로를 풀어주고 혈관을 안정시켜줍니다. 특히 마그네슘은 비타민C가 체내에서 제대로 작용하도록 숨은 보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점심에 이 두 가지를 함께 먹으면 몸의 균형이 잘 맞습니다. 칼슘이나 철분제를 함께 먹지 않는 게 좋습니다. 흡수 경쟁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저녁 식후에는 오메가쓰리와 유산균, 저녁은 회복의 시간입니다. 하루 동안 쌓인 피로와 염증을 몸이 정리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즉, 아침엔 에너지, 점심엔 균형, 저녁엔 회복입니다. 비타민C는 이 세 구간 중 아침과 점심 사이에 수분처럼 채워 넣는 게 좋습니다. 몸이 마르면 물을 마시듯 피로가 느껴질 때마다 비타민C를 조금씩 보충하세요. 이걸 저는 비타민C 물 루틴이라고 부릅니다. 컵에 물을 따라 비타민C 분말을 살짝 넣고 서서히 마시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흡수가 부드럽고 속이 전혀 부담되지 않습니다. 특히 위가 약하거나 위염, 역류 증상이 있는 분은 이 방법이 가장 안전합니다. 정제형 알약은 위에서 바로 녹기 때문에 위산이 부족한 분에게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반면 분말형은 이미 물에 녹아 있기 때문에 몸이 천천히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위가 편하지 않은 분은 물에 타서 천천히 마시는 걸 권합니다. 그리고 약을 함께 복용 중이라면 꼭 기억하셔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혈액응고제를 복용하는 분은 비타민C의 양을 조절해야 합니다. 고용량의 비타민C는 혈액 희석 효과를 잠시 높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치의와 상의해서 용량을 정하는 게 안전합니다. 당뇨약을 드시는 분은 혈당 수치 변화를 주의해야 합니다. 비타민C가 혈당 측정 수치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복용 시간은 식후로 맞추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 두 가지 약을 드시는 분들은 비타민C를 하루 세 번이 아닌 두 번 소량씩으로 나누는 게 이상적입니다. 아침 식후, 저녁 식후 이렇게 두 번만 꾸준히 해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루틴에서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비타민C는 약이 아니라 습관의 일부입니다. 하루를 규칙적으로 보내면 비타민C는 그 리듬 속에서 가장 강하게 작용합니다.
비타민C는 보조제입니다. 하지만 그 보조제가 당신의 생활을 바꾸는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결국 몸의 주인은 비타민이 아니라 당신의 습관입니다. 습관이 변하면 혈관이 반응하고 혈관이 회복되면 몸 전체가 달라집니다. 이 루틴을 지키는 건 하루의 선택이 아니라 노후의 방향을 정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비타민C는 건강의 문을 여는 열쇠이고 그 문을 여는 손은 여러분입니다. 여러분, 이제 비타민C를 단순한 영양제로 보지 않으시겠죠? 오늘 영상의 첫 장면을 떠올려 보세요. 지쳐있던 그분이 비타민C 한 알의 습관으로 몸을 되찾았던 이야기. 그건 단순히 비타민의 힘이 아니라 매일의 루틴이 바꾼 기적이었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같은 시간에 식사하고 작은 루틴을 꾸준히 지켰습니다. 그중 하나가 비타민C처럼 몸을 깨우는 습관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말합니다. 비타민C는 약이 아니라 루틴입니다. 약은 몸을 일시적으로 돕지만 루틴은 몸이 스스로 회복하도록 만듭니다. 몸은 나이보다 습관을 더 정확히 기억합니다. 칠십 세든 팔십 세든 몸은 여전히 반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 물 한 컵과 함께 비타민C 하나를 천천히 삼키는 그 순간 몸은 그걸 기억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혹시 이렇게 느끼지 않으셨나요? 나는 지금까지 그저 비타민을 먹었을 뿐이구나. 하지만 이제부터는 다릅니다. 여러분은 비타민C를 삶의 루틴으로 바꾸실 겁니다. 저는 그 순간을 습관이 몸을 다시 쓰는 시점이라고 부릅니다. 우리의 몸은 생각보다 훨씬 똑똑합니다. 매일 들어오는 신호를 금세 기억합니다. 그래서 꾸준함이 약보다 강한 이유입니다. 오늘의 한 알이 내일의 젊음을 만드는 씨앗입니다. 비타민C 한 알의 루틴이 십 년 뒤 여러분의 혈관 나이를 바꿉니다. 그게 바로 노년의 지혜이자 삶의 설계입니다. 여러분, 이 영상을 통해 무엇을 느끼셨나요? 지금 마음속에 나도 오늘부터 해보자 그런 생각이 스쳤다면 그게 바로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몸을 돌보는 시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댓글에 시작합니다 남겨주세요. 그 한마디가 당신의 혈관 나이를 바꾸는 첫 걸음입니다. 그리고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다음 영상도 꼭 이어가세요.